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ESP32 아두이노 드론 조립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드론 쉴드 고정판, 자, 요거, 그 다음에 플라스틱 지지대 4개, 그 다음에 플라스틱 볼트 4개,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그 ESP32라고 써 있는 요 부분에 해당되는 홈 네 군데에 그 플라스틱 지지대를 장착해 줍니다. 자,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게 스크류 드라이버 없이 손으로만 하셔서 적절히 이렇게 이제 조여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자, 다음은 드론 쉴드 고정판과 그 다음에 이제 드론 플라스틱 몸체를 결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1.4 곱하기 4mm 볼트 4개를 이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올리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맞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에 나사를 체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좀 하기가 잘 안 잡히죠?
이렇게 적당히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흔들리면 안 될 정도가 돼야 돼요. 4개를 체결을 했을 때 너무 세게 조여주지는 않으셔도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손톱으로 살짝 잡아주시면 조금 잡기가 편합니다. 자, 너무 세게 조이지 마시고요. 적절히 적절히 이제 조여주시는데 이 두 개가 이렇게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까딱까딱하지 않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이제 드론이 정상적으로 날지 못하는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합니다. 자, 이렇게 조립을 완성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은 드론 쉴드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드론 쉴드인데요. 그 ESP32 이 보드가 요 쉴드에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드론 쉴드를 이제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드론 쉴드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이제 플라스틱 볼트 4개를 준비를 해 주시고요. 스크류 드라이버도 준비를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방향을 고려해 주셔야 되는데 이 부분이 이제 드론의 앞방향이 됩니다. 여기 이제 화살표가 있죠. 여기도 화살표가 있는데 드론의 앞방향, 이 안테나 모양이 있는 방향이 이제 드론의 앞방향이 되게 되고요. 이쪽이 드론의 뒷방향이 되게 됩니다. 이 부분이 드론의 뒷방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홈을 이렇게 이제 맞춰주시는 거죠. 여기 보면 이렇게 홈에 맞춰주시고 이제 끼워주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끼우는 게 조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자, 이렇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런 형태로 이제 일단 하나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적절히 이제 조여주시고 네 개를 다 일단 체결한 후에 좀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톱으로 살짝 이렇게 이제 잡아주시고 조립하는 게 조금 이렇게 이제 끼워서 홈에 이제 맞춰서 이렇게 장착을 이제 해줍니다. 자, 이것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자, 그리고 이 부분도 해보겠습니다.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죠. 네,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 네, 마지막 나사도 네, 이렇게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MPU 6050 센서를 장착해 봅니다. 자, 이 MPU 6050 센서는 드론의 수평 상태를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이 부분, 이 안테나 아래쪽에서 이렇게 안테나 방향, 앞방향이죠. 아래쪽에서 보시면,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소켓이 보입니다. 소켓. 네. 그래서 그쪽에 8개의 핀을 꼽을 수 있는 소켓이 있는데 맞춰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ESP32 이 아두이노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자, 이건 ESP32 보드로 아두이노 환경을 이용해서 프로그래밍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여기 안테나 그림이 있고요. 이 부분이 안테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테나 그림에 이 안테나 방향을 맞춰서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옆에서 봤을 때 정확히 앞쪽 뒤쪽 맞춰 주셔야 되고요. 방향 바뀌지 않게 주의해 주십니다. 방향이 바뀌게 되면 모터가 갑자기 도는 급하게 회전하는 이런 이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드론 날개와 몸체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 이제 A2라고 이제 쓰여져 있는 날개 지지대를 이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자, 이 앞부분에 이제 장착을 합니다. 드론의 앞부분 왼쪽에. 자, 장착을 이제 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을 이렇게 이제 잡아 주시고요. 이렇게. 자, 여기 이제 홈 보시면은, 이 홈을 보시면은 요 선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날개 지지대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잡아주시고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흔들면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되고요. 예, 요 지점까지 딱 닿게, 너무 강하지 않게 적당한 힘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같은 방식으로 나머지 날개도 장착을 해주시는데요. 여기 이제 나와 있는 요 값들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B의 1, 그 다음에 검정색 A의 2, 그 다음에 검정색 B의 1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같은 방식으로 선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셔서 자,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선을 이렇게 잡고, 네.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 여기도 네, 선이 끼지 않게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쪽 AE 확인해 주시고요. BA1, BA1, AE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요 모터 선을 드론 쉴드에 이제 장착을 해볼 건데요. 여기 이제 보시면 4회나 5회 정도 이렇게 감아서 둘, 셋, 넷, 다섯 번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끼워 넣어 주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선이 좀 선을 이렇게 감아주지 않으시면 이 프로펠러에 선이 걸려서 선이 이제 끊어지거나 이럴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감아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이쪽도 둘, 셋, 넷, 다섯 번 정도 해서 자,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이 뒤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선이 좀 남으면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장착을 해 주십니다. 자, 모터가 회전할 때 이 프로펠러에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잘 장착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터선을 장착해 봤습니다. 자, 다음은 배터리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를 이제 장착할 때는 드론에 전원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은 이쪽 요 스위치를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이제 뒀을 때 오프 상태입니다. 오프 상태. 오프 상태로 이제 두신 상태에서 배터리를 이제 장착을 해 주시는데요. 자, 이렇게 끼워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끼워 주셔도 되고, 이렇게 끼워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배터리는 보통 5분 정도 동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충전을 할 때는 이 충전 단자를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배터리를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USB 단자 쪽, 전원 공급용 USB 단자 쪽에 연결해서 충전을 하시면 되고요. 보통 이제 완충 시간은 1시간에서 한 2시간 정도 완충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자, 다음은 드론 짐벌 연결 보드를 장착합니다. 그 드론의 하단에 요 드론 짐벌 연결 보드를 장착을 할 건데요. 드론 짐벌과 연결되는 이제 보드입니다. 자, 드론 하단에 보면 이렇게 4개의 홈이 있고요. 이 홈에 이렇게 맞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사를 하나 준비하시고, 잘 잡히지 않으니까 이런 형태로 잡으시면 좀 잡기가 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적당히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자, 나머지도 같은 방식으로 대각선을 먼저 고정을 이제 해주시면 좀 편하게, 좀 흔들리는데 흔들리지 않게, 까딱거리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나머지 두 개의 나사도 같은 방식으로 조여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장착을 해줬습니다. 자, 다음은 드론 짐벌을 조립해 봅니다. 먼저 요 회전 판 기어 회전판을 준비를 해주시고 3단 링커 2개를 준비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5구 블럭 4개를 이제 준비를 하시고요. 자, 두 개씩 겹쳐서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다음은 요 H 빔 형의 이제 블럭을 준비해 주시고, 예, 자, 이것도 이제 3단 linker인데 모양이 좀 다르죠. 자, 위쪽 부분이 큽니다. 우리 이전에 그 파란색 장착했던 것보다 큽니다. 자, 이렇게 이제 끼워 넣어 주시고, 그리고 네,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쪽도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고, 자, 이쪽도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고, 네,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자, 다음은 요 3단 linker, 예, 요거 준비해 주시고요. 예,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끼워 넣어 줍니다. 네, 이렇게. 자, 다음은 5구 블럭 4개를 준비해 주시고, 자, 앞에서 했던 방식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줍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자, 다음은 사각 모듈, 사각 블럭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3단 linker 요거 4개 이제 준비를 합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끼워 넣어 줍니다. 잡고 끼워 넣어 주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쪽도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자, 나머지 두 개도 이렇게 장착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다음은 T자 블럭 두 개와 그 다음에 2단 linker 8개를 이제 준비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요. 이걸 이제 두 개를 만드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자, 다음은 요 사각 블럭을 준비해 주시고요. 앞에서 조립한 짐벌을 이제 준비를 해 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자, 이제 나중에 드론 테스트 할 때 이렇게 좌우로 PID 테스트 할 때 좌우로 이제 움직이기 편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다음은 요 3구 블럭을 준비해 주시고 2단 linker 2개를 준비해 주신 다음에요. 자, 이렇게, 네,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쪽이든지 이쪽이든지 한쪽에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장착을 해줍니다. 이건 이제 드론 회전 테스트 할 때 고정을 할 거고요. 나중에 PID 테스트 할 땐 요 블럭을 이제 빼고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네. 다음은 요 십자형 2단 linker 요거 4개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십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론을 짐벌에 연결을 해볼 건데요. 자, 드론, 그 다음에 지금까지 만드신 짐벌, 그 다음에 요 원형 고리 블럭을 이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자, 여기 이제 보면 요 4개의 홈이 여기에 장착이 되게 되고요. 자, 이렇게 장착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원형 고리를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자, 다른 부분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4개. 네, 이렇게. 자, 이상에서 드론 조립과 드론을 이제 조립해 보시고 또 짐벌을 조립해 봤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자유롭게 회전 테스트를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